안녕하세요, 스티브입니다. 오늘 정말 영상을 정말로 오랜만에 찍는데 이거 문구용품에 대해서 배울 것이다. 조금 배울 거예요. 하고 써져 있습니다. 문구용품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기본적인 거 pencil, pencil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Pencil, pencil,
Pencil.
pencil 나오네요. 또 두 번째, 좀 돌려가지고 지금 필통이란 겁니다. 나오죠. Pencil case, 케이스 통, 연필통, 연필통,
Pencil case.
pencil case, pencil case. 음, 그러네. 오케이. 세 번째, 이거 eraser, erase, eraser, eraser, eraser. 다들 저라고 알고 있는데 eraser입니다. Sir, eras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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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r, eraser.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거, 요거는 가, 잠깐만요. 붙여넣기 안 돼, 붙여넣기 안 돼. 복사. 가위. 아, 컨디션 오늘 너무 안 좋네요. 가위.
Scissor.
Scissors. 쓸어놔야 되는데. 아, 여기서 빼먹기 있어야죠. Scissor 씁니다. Scissors, scissors. 왜냐면 칼 두 개를 엇갈려서 이렇게 꼬아서 이렇게 붙여놓기 때문에 칼 두 개, 두 개 복수형이라는 거를 뜻해가지고 scissors, 복수형 s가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scissors가 돼버리는 거죠. 또 오케이.
Laptop, laptop, lap, 무릎이란 겁니다. Top, 어느 위, 어느 것의 위. Laptop이란 거는 무릎 위라는 뜻이죠. 무릎 위. 바로 무릎 위에 넣을 수 있는 거. 다 넣을 수 있는데 이거 전자제품이에요. 문구품에다가 넣어보라는데 그냥 넣었습니다. 바로 노트북입니다. 노트북. 문구용품 이라고 그냥 넣었어요. 네. Laptop, laptop. 두 번째 노, 노트북, 노트북, 노트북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노트북, 노트북. 이거는 수첩이에요. 노트. 노트인데 이게 노트북이 되면서 T, T 발음이 안 납니다. 잘. 어, 노트북, 노트북, 노트북. 노트북이라고 하면 저희 생각하는 어, 랩탑을 생각하. 저희는 랩탑이라고 생각해요. 노트북이라고 하면 수첩을 줍니다. 수첩. 노트북이라고 하면 수첩 줘요. 네. 노, 노트가 메모하다는 뜻이죠. Book, 책, 종이를 겹쳐놓은 것, 메모하는 데 쓰이는, 쓰이는 것이죠. 쓰이는 책. 이거는 이게 또 신기합니다. Text, text. 다시 한번 더. Text, text, text. Text가 뭐냐면 바로 텍스트가 뭐냐면 문자, 이미지가 없는 뭔가 그냥 글자 같은 거죠. 언어, 말, 언어, 요런, 요런, 요런 게 언, 텍스트입니다. Textbook. 이걸 하면 교과서가 됩니다. 나도 잘 모르겠어. 왜 textbook이 교과서야? Textbook이라고 하지 않나 우리다. 잘 모르겠다. 그리고 이거는 glue, glue. Glue는 접착제입니다. 접착제. 쭉. 어. 아니, 안 되죠. 딱풀, 본드, 리본, 아, 본드, 뭐 글루건, 뭐, 순간 접착제, 본드, 요런 거 다 glue, 이거에 다 해당되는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엔 뭐야? 어, 나 이거 안. 아, 스테이, stapler, stapler. 바로 호치키스인데 거의 다 호치키스라고 하는데 그거는 콩글리시. 콩글리시가 뭐냐? 바로 틀린 언어죠. 어, 그쪽에 그 뭐지? 외국에서 호치키스 달라고 하면 개소리 한다고, 음, 그냥 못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stapler라고 해야 돼요. 호치키스는 일본과 한국이 주로 쓰는 회사 이름입니다. 이 스테이플러를 만드는. 그래서 일, 이름이기 때문에 콩글리시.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또 얘, 이 호치키스에 딱 누르면 디귿자로 생긴 게 딱 나오잖아요. 그거 staple, stay, 잠깐만, 여기다가 아유 안 붙였어. Stapler가 그 호치키스, 잠깐만요. Staple, R이 보면 staple이거든요. 이게 staple, 이게 바로 그겁니다. 그 뭐지? 호치키스 그 디귿자 침, 침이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이거 음, 이거 뭐였죠? 생각이 안 났어요. 아, clear. Clear였어요. 죄송합니다.
Clear.
Clear. Clear. 오케이. Clear. Clear. 깨끗해졌다. Clear tape. 투명한 테이프. 뭐지? 창문 닦기를 했어요. 그리고 누가 먼저 빨리 닦기야? Clean. 깨끗해졌어요. 그러더니 clear. Clear 했다. 깨끗해졌다. 이거는 마찬가지죠. 깨끗해졌습니다. 유리판이 투명해졌어요. 완벽하죠? 테이프. 이제 clear tape. 그러면 투명 테이프라고 합니다. 아, 이거 그 까먹었어요. 씨. 미안해요. 까먹었다. 그럴 수도 있대. 미안해요. 복사해 버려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붙여버리기. 통치자, 지배자 막 이런 거 나오죠. 하지만 잘하는 거.
Ruler.
Ruler, ruler, ruler. 통치자, 지배자도 됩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벌써 십 분이나 시간이 가버렸네. 어떡하지? 괜찮아요. 네, 오늘 이런 거를 계속 복습하면서 해줬으면 좋겠고요. 한 번 더 매일매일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다음에 좋아요 또 눌러주셨습니다. 너무나 thank you. 그다음에 아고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염.